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실시한 선관위 시스템 일부에 대한 보안 점검 결과, 지난번에 이미 말씀을 드린 겁니다. 거기 일부 보면은 <clears throat> 보시는 거에 보면 통합선거인 명부 시스템 그리고 개표 결과가 저장되는 개표 시스템의 핵심적인 시스템이 해킹에 매우 취약한 것으로 됐는데, 또 그거에, 그거에 추가해서 이십삼 년 시월 팔일에는 중앙선관위 소속 직원의 업무용 피씨가 악성 코드에 감염됐습니다. 그래서 업무 자료가 다크웹에 유출된 사태가 발생했는데 선관위는 다음 날,
자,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저 사실관계가 다르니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런데 네.
업무용 피씨가 아니라 업무용 그 내부망의 피씨와 외부 인터넷망을 사용할 수 있는 외부망 피씨를 같이 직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해킹된 그 피씨는 인터넷이 가능한 외부망 피씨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쨌든 내부망 외부망 관계없이 이러한 다크웹에 노출돼서 백신이 침투해서 이곳에 접속한 자료가, 정보가 얼마나 포함됐는지 아직 파악하고 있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